공을 치는 타구 동작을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준비해서 균형을 유지를 했다가 체중을 오른쪽으로 넘겼다가 그 반탄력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돌아 나가요. 돌아 나가면서 공을 치는데 몸에 체중 이동이 안 되면 서서 팔로만 치게 되거나 어정쩡한 자세가 돼서 스피드도 안 나고, 스피드가 안 나니까 거리가 안 나고 방향도 나빠서 아주 비겁한 샷이 나오죠. 그거 뭐 체중 이동 그러니까 어려워 보이지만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얼음 위에서 이 춤춘다고 움직여 보면은 쥐 갔다가 또 쥐 오잖아요. 그게 체중 이동이에요. 들었다 내리는 게 아니고 갔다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체중 이동을 해라 그러면 왼쪽에 있던 체중을 오른쪽으로 옮기는데 백 퍼센트 옮길까요? 본래 오십 대 오십이니까 오십만 이쪽으로 오면 다 온 거죠. 그죠? 그럼 이쪽에 백이었으니까 이쪽으로 백을 다 남겨야 될까요? 아니에요. 있던 거 오십만 남겨주면 돼요. 그럼 균형이 되지요. 그런데 왜 치고 나면 다 갔다고 그럴까? 관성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찌 끌려갖고 나가는 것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제일 팁을 드리기 쉬운 게 뭐냐면 체중 이동에 관한 연습인데요. 요거는 우스꽝, 보기에 일견 우스꽝스럽지만 재밌는 동작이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제가 하는 거 보고 아, 저렇게 하면 체중 이동이 되겠구나 한번 보세요. 저희들 생각 밖으로 쉬워요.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보죠? 클럽 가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러다가 채를 잡으면, 예, 오른발 나가면서 백스윙, 왼발 나가면서 휘두르고, 오른발 나가면서 백스윙, 왼발 나가면서 휘두르고, 오른발 할 때 백스윙, 왼발 하면서 디디면서 팔로스루. 그러면 그냥 일상처럼 움직여져요. 이렇게. 예, 하체 부동 이론, 허리 이하는 땅에 묻힌 것처럼 딱 잡고 상체만 돌아라는 이론이 좋은데, 그거는 젊은 청년들의 얘기고, 유연성이 좀 떨어지고 계시는 아마추어 성인 여러분들한테는 쉽지 않은 동작일 겁니다. 체중 이동 정리해 볼까요? 가지고 있던 체중, 균형 있게 잡았던 체중을 어느 한쪽으로 옮겼다가 가, 다시 옮겨가는 게 체중 이동인데, 골프 스윙에서의 체중 이동은 오른쪽으로 가면서 백스윙을 하고 왼쪽으로 가면서 공을 친다는 아주 단순한 동작입니다. 그 동작을 제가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두 다리를 모으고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채를 잡아보면 싫어도 오른발 나갈 때 백스윙이 되고 왼발 나갈 때 휘두르게 돼요. 이건 특별한 기술은 아닙니다. 움직인다는 것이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움직이는 그 채, 과정에서 체중이 이동됩니다. 아셨죠? 끝. 벙커샷에 잘 치기 위한 첫 번째 훈련은